네, 괴담 때려잡는 예, 괴담 버스터즈입니다. 이영풍 기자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원영섭 변호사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그 저 괴담부터 잡읍시다. 그 삼십만이 모였다면서? <laughs>
<laughs> 이게요, 경찰이 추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사람이 서면 어, 좀 약간 여유 있게 서면 여섯 명, 좀 빡빡하게 서면 아홉 명.
어, 음, 음, 음,
근데 앉으면은 더, 저, 더 못 들어가요.
어, 어, 어.
숫자가 더 적어집니다. 예, 근데 그날 저 토요일 날 집회한 거 다 앉아서 했잖아요.
넓어지니까 한 사람 차지하는 면적이. 음,
<laughs> 그러면 이 여섯 명보다 더 줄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그날 그 시월 이십칠일 날 그 왜 백십만 명 모였다는 그 제가 그때 현장 돌아다녔거든요.
아, 연합예배, 예,
예, 그때 현장을 돌아다녔는데 집회 신고한 곳 말고도 인도나 이런 잔디밭에 많이 앉아 있었단 말이에요.
음, 어, 많았어요. 예, 예,
근데 이 지난 토요일 날 서울역 앞에 그 숭례문 앞에 집회는 그것도 아니에요.
음, 어,
그 집회하는 공간 안에만 들어갔거든요.
아하,
<laughs> 그러니까 이게 경찰 추산 지금 만 칠천 명.
음,
근데 만 칠천 명보다 더 적을 수도 있다. 뭐 이런 이야기도 나오죠.
음, 음, 어,
삼십만 명요? 택도 없는 소리입니다, 그거. <laughs>
아니, 진짜 삼십만 명이 모였다 그러면 집회 끝나자마자 또 일정 잡습니다.
네,
음,
어,
아니 진짜 삼십만 명 한 번 더 해야 되니까
그렇지. 음,
음,
이걸 가지고 이제 점점 눈덩이처럼 불려가지고 뭐 어떻게든 지금의 윤석열 정부 한 방 이렇게 카운터를 매기기 위해서 반드시 일정 먼저 잡습니다. 근데 지금 일정이 안 잡히고 있잖아요.
음,
네,
다음 집회 일정을 안 잡는 거는 그거보다 더 줄까 봐 못 잡는 거예요, 사실은.
음, 음.
음,
지금도 듬성듬성 앉아가지고 만 칠천 명이라고 하는데 만 명도 안 나올까 봐 못 잡는 거죠.
여기 삼백만 명 나왔다고.
음. 아니,
<laughs> 뭐 엠비씨 그 사장 박성재입니까? 딱 보니 백만이라고?
어, 어.
예, 딱 보니 백만이라.
그래, 저것들, 그, 고작 저거밖에 못 모으는 것들이 왜 집회를 때리기는 왜 때려?
아니, 근데 이거는 좀 다른 관점으로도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 게 민주당이 집회 임원 동원 능력 꽤 있습니다.
쪽팔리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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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전교조 있죠, 민노총 있죠, 시민단체 있죠. 그리고 이제 당원도 이백사십만이에요. 저희 국민의힘 당원이 팔십만인데.
음.
음,
그러니까 동원 능력 자체는 있는데 동원이 안 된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무슨 말이냐?
아, 음,
이재명 방탄인지 자기들도 다 아는 거예요, 이게.
음,
아니, 이재명을 방탄해서 우리가 무슨 미래가 있을까?
음, 음,
내부적으로도 사실은 그런 그 반신반의하는 게 있기 때문에 그래서 뭐 열정을 가지고 모이진 않는 거죠.
음, 그렇지. 음, 이재명 방탄을 위해서 내가 가?
그렇죠.
아이고, 낚시나 가야지.
<laughs>
네. 지금 만 칠천 명이 나온 것도 지금 보면은 민주당 국회의원이 백칠십 명쯤 되잖아요.
예. 음. 아,
그러니까 두 당 한 지역구당 한 백 명씩 나누면 만 칠천 명이 되죠.
어. 버스 두 대는 동원했을 거다.
예, 그렇게 이제 맞춰주는 것 같아요.
음.
숫자를.
음.
근데 뭐 제가 볼 때는 진짜 택도 없는 이야기고 그 앞으로 얼마나 이 문제 가지고 집회가 잡히느냐, 집회가 안 잡히면 제가 볼 때는 뭐 그냥 끝났다.
음, 음,
음.
저는 그렇게 본다는 거죠.
음,
알겠습니다. 자, 이번에 한동훈 얘기로 가겠습니다. 한동훈이가 법리보다 국민 눈높이인지 뭔지가 더 중요하다는 괴담을 퍼뜨리고 있습니다. 변호사께서 먼저 한번 하시죠.
아니 법리가 제일 중요하죠. <laughs> 그게 무슨 말인지를 모르겠.
<laughs> 아니 너무 정색하실 거 없고.
아니 저는 저 아니 그게 위법하니까부터 시작하는 거잖아요.
<laughs> 어.
위법하니까부터 시작하는 거고, 그리고 그 과거에 이제 노무현 대통령 그 탄핵과 관련해 가지고 헌법재판소가 법리를 이미 다 정리를 했습니다.
어, 어.
그러니까 헌법과 법률의 위반. 그러면 그게 무슨 말이냐? 위법해야 된다는 거고 그냥 위법해도 안 돼요.
음. 음.
중대한 위법이 있어야 된다.
아.
그래야지 그거를 탄핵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법리가 이미 다 끝났거든요.
아.
그걸 가지고 이제 뭐 박근혜 대통령 때 그런 식으로 했는데 박근혜 대통령도 그래서 사실은 형사에서 뇌물죄가 성립하느냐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음. 그래야 그래야 중대한 위험.
뇌물죄가 성립을 해야 중대한 위법이 되니까.
음,
음.
그래서 만약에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을 했는데 나중에 재판에서 뇌물죄가 위법이 안 되면 이거는 과거에 있었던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탄핵이 약간 무효화가 돼버려요.
음. 음. 어, 잘못됐다는 거가.
그래서 그게 무리하게 뭐 말 세 마리 그리고 경제공동체에서 한 건데, 그러니까 위법이다. 그게 법리 문제가 없는 이상에는 이게 탄핵이나 이런 게 가진 않아요.
음.
근데 제일 중요한 걸 지금 그거는 열애라고 하고 국민 눈높이 그건 그냥 여론재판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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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제일 잘하는 사람이 저기 북한의 공산당이잖아요.
어, 김정은이.
예, 김정은.
음.
<laughs> 인민재판.
인민재판.
음.
인민재판 하겠다는 거죠.
예.
그런데 뭐 정치인이라면 뭐 이런저런 이야기는 할 수 있죠.
음. 음.
그런데 중요한 것은 아니 한동훈 대표가 한국 팀을 위해서 축구를 하는 것인지 일본 팀을 위해서 축구를 하는지 이게 헷갈리는 거예요, 지금은.
음. 음.
이런 건 이재명 민주당 대표가 할 수 있는 말이죠.
음.
그죠? 하지만 집권 여당의 대표가 그 다, 다 대통령을 배출한 그 집권 여당 대표가 이런 이야기를 하면 됩니까, 지금? 그래서 공을 지금 어디로 차는 거예요, 도대체? 어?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이거, 이거는. 그래서 뭐 아까 법리 문제도 이야기하셨지만은 어차피 저 헌법재판소 들고 가봤자 이게 딱 보니까 노무현 전 대, 대통령 탄핵 소추안 뭐 헌재 가서 기각되는 것처럼 이건 그거보다 더 약한 거 아닙니까, 사실은.
음.
아예 노무현, 노무현은 그냥 열린우리당 지지하라고 한 거 아니에요, 그 당시에.
음.
그렇죠.
<laughs> 그런데 이거는 전화상으로 덕담한 거거든요, 사실은.
예.
오늘 김민전 의원 이야기한 것처럼 덕담 수준의 일인데 어떻게 이런 집권당, 여당 대표가 이런 이야기를 할 수 있냐, 이 말이에요.
음. 그래요. 예. 음.
응?
참 그 한동훈이 자체가 괴담 같아요. 자, 허정희님 슈퍼챗 하자마자 신아람님도 슈퍼챗 하셨고요. 네, 그리고 조희정님도 슈퍼챗 하셨습니다. 제가 사는 전남 지역 군의원 도의원 지역 축제도 내팽개치고 버스 동원해서 갔는데 설마 만 명도 안 되나요? <laughs>
아니, 만 명 넘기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laughs>
자, 그 소리규명연구소가 밝혀냈어요.
예.
그 녹음 파일이 괴담이었다고.
음.
예.
이거 제 전문입니다, 이거.
어.
음,
왜냐하면요, 인터뷰를 한 시간짜리 해오잖아요.
예.
음,
다큐멘터리 같은 거 만들 때. 아홉 시 뉴스 같은 경우는 짧습니다.
음. 어.
뭐 해봤자 한 일, 이 분 인터뷰 하잖아요. 다큐멘터리 하려면 한 시간 동안 인터뷰를 따야 됩니다.
음,
그런데 인터뷰 사이사이에 포즈가 있잖아요.
음,
음.
그러면 이걸 포즈를 빼고 말을 붙여요, 이렇게.
음,
어.
요즘은 그 디지털로 돼 있기 때문에 오디오 파일, 비디오 파일 이렇게 뜹니다.
그렇지. 음,
그럼 이 오디오 파일을 순서도 바꿀 수가 있어요.
음.
딱 구간 설정해서 요 앞으로 이동시키고 뒤로 빼고 붙일 수 있습니다.
옛날에는 그게 테이프로 돼 있어갖고
예.
아날로그 테이프는 그건 힘듭니다.
자르고 뭐 이게 좀 복잡했어. 어.
굉장히 시간 올리고 밤새워야 되는데 요즘은 요 피씨로 그냥 다 돼요.
음,
자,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문장을 지금 한 세네 개 정도 잘란 것처럼 보이잖아요.
음,
지금 소리규명연구소 교수님들 분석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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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를 수는 있는데 요 잘란 앞에 부분 뒷부분을 이어붙이면 중간에 덜크덩하고 이 데시벨이 달라집니다.
아.
예.
아하, 음,
그렇기 때문에 여기다가 바람 소리 같은 걸 집어넣는 거죠. 이걸 교수님들이 잡아낸 거죠.
음, 아하.
그러니까 이건 결론은 뭐냐면 조작입니다.
역시, 역시 교수는 교수네.
조작. 어, 조작입니다.
아, 진짜 전문가다운 말씀을 하셔가지고 <laughs> 깜짝 놀랐습니다.
음. 아니, 이영풍도 교수인가?
아니, 아, 제가 이제 그런 걸 많이 해봤다 이거죠. 편집할 때.
어, 교수는 아니죠?
<laughs>
어,
예. 아니, 그런데 제가 이걸 보고 진짜 진짜 조작일까? 이게 너무 간이 큰 거거든요. 이 간이 큰 건데 뭐 간단하게 이야기를 하면 이게 조작돼 가지고 마치 그런 그 맥락이 없는 이야기를 한 것처럼 짜집기를 했다 그러면 이거는 그냥 명예훼손을 넘어가지고 내란죄 아닙니까?
어, 음, 음,
이거 내란죄.
아, 그럴 수도 있겠네.
<laughs> 아니 그렇게 아니 그러니까
그죠?
음,
그런 이제 조작된 걸 가지고 또 집회 나가고 뭐 어디 그 시위하고 또 국회의원들 뭐 표결해 가지고 뭘 어떻게 이거를 뭐 뒤집으려고 하고, 아니 이거는 이거야말로 내란이다.
어. 음. 근데 어제 제가 그 좌파 매체 그 민중의 소리인가?
예. 예, 예.
거기를 제가 기사를 검색하다가 보니까 제가 아주 중요한 단서를 발견했어요.
네,
어.
음,
뭐냐니까 그 와이티엔 출신 노종면 의원이 그 국민의힘 배준영 의원한테 이렇게 역제안을 하더라고요.
예.
아, 그럼 이거 못 믿겠으면은 편집본 이걸 한번 다 같이 들어보자. 여기 틀자 이러더라고요.
<laughs> 편집본을?
<laughs> 틀자고 이러더라고. 국회에서 틀자. 그러니까 이 배준영 의원이 깜짝 놀래가지고 거기서 무슨 소리가 나올 줄 모르니까 주춤한 거죠.
음, 음,
제가 만약에 그 현장에 있었으면은 그러면 그 오디오 파일 두 개 받았다고 하는데 풀, 풀 녹취록을 텍스트로 일단 먼저 주고 그 다음에
예.
음,
같이 두 명 두 명 정해서 듣자. 그러면 방을 정해서 듣고 그걸 우리가 판단해서 여기 틀 수 있으면 국회에서 틀자라고 했을 건데, 이게 와이티엔 노종면 의원이 이 방송 전문가잖아요.
음.
예.
그러니까 이걸 듣고 어떤 식으로 이 처리하는데 관여를 하지 않았나, 저는 그런 의혹이 생겨요. 그리고 본인들이 편집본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 이영풍 기자가 나 같으면 그랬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공천 안 주고 떨어뜨린 거야.
그러게 말입니다.
내가 보기에는 이게 거의 저 좌우 합작이야.
아, 참. 이 방송 보시는 분들 정말
저, 어? 이, 이영풍 떨어뜨린 거, 여기 원영섭 떨어뜨린 거, 장예찬 떨어뜨린 거, 도태우 떨어뜨린 거, 이거 한동훈 똘마니들의 단독 작품이 아니라 좌파들하고 이게 다, 야, 너네 누가 껄끄럽냐?
예. 예.
이래가지고 한 것 같아. 아무리 봐도.
아니 뭐 나중에 이제 말하기로 돼 있지만 저희가 대한민국 언론인 대상에서 같이 이렇게 수상을 합니다.
어, 그래요?
예, 예, 예.
음.
그래 대한민국 언론인 총연합회에서 이제 일 년에 한 번 이제 상을 주는데 우리 자유언론인상, 저는 법률 부분상을 이렇게 받는데, 예, 맞습니다.
음, 음, 음. 아, 올해?
그래서 올해 예,
가만히 있어봐. 잠깐, 잠깐.
이번 주 목요일.
언청에서 내 이름 있어, 없어?
예, 예, 맞습니다. 원총에서. <laughs> 아니 상을 만들라고 하겠습니다.
아니, 지금 이 자리. 아니, 지금.
아니 상을 좀 위인 설상을 해야 되겠다고. <laughs> 아니 예.
축하합니다. <laughs> 박수 좀 쳐드릴게요. 어, 어.
아니 근데 사실 아까 대기실에서 우리 기자님하고 이렇게 둘이서 이야기를 했는데 우리가 이제 좌파 언론에 공인된 적이 됐다.
예. 어. 어, 어, 음.
<laughs> 이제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꿋꿋이 헤쳐나가야 된다고 그런 이야기를
음. 아.
음.
예.
했었습니다.
음.
<laughs>
아, 너무 잘 됐네요.
예.
예.
예, 언론인 총연합회에서 어디 법률 부문상?
예, 예. 법률 부문에서 저는 상을 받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언론 부문에서?
언론 자유. 예.
언론 자유 부문에서.
예. 예.
음, 그래요. 야, 우리가 아주 저, 어, 아주 무거운 분들을 패널로 모시고 있네요.
예.
<laughs> 어, 어, 이번 주 목요일 날,
예, 예.
예, 예.
예, 그
예.
요, 이번 주 목요일.
저기 뭐, 어, 상을 타시고 나서 제가 저 축하 자리는 한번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아유, 감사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예, 예.
자, 마지막 주제로 가겠습니다. 어, 한동훈이가 다섯 가지인가를 뭐 사 일 동안이나 침묵하고 칩거한 끝에 나와서 떠들었다는데 이게 거의 괴담 수준의 발언들입니다.
음.
어떻게 보셨습니까?
음.
아니, 저는 뭐 그 내용들을 보면서 새로울 것도 없다라고 좀 생각을 한 게 어차피 대통령하고 차별하겠다고 그냥 작정을 한 것 같아요.
음, 네,
그러니까 대통령하고는 어깃장을 놓겠다.
음,
뭐 사과라고 하고 크게 사과를 하라?
그러니까 사과를 하려 그래도 그 어, 맥락이나 이런 것들을 어느 정도 이제 그 만들어 가야 되는 부분이지 그거를 그냥 뭐 밑도 끝도 없이 사과하라 그러면 이게 사과가 되는 건가요?
음.
옛날에 과거에 박근혜 대통령이 사과해가지고 어떻게 됐습니까?
음.
그러니까 뭘 하자는 건지 솔직히 모르겠어요. 그냥 그 어떤 거를 어깃장 놓고 뭐 뭐 너 잘못했어요라는 이야기 정도 하는 거 가지고 세상의 모든 문제가 풀릴 수 있을 거라는 그런 식의 굉장히 단순한 사고를 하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내가 그거 보면서도 굉장히 놀랐는데, 그러니까 본인이 여당 당대표인지 야당 당대표인지 아니면 그냥 방송 패널인지 그렇고 방송 패널이 나도 굉장히 생각을 많이 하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 정도도 생각 안 하고 그냥 막 지르는 것 같아요.
음. 지금 오늘 오늘 그 한겨레 신문에 이제 그 내용이 나니까 한겨레 신문에서 이 헤드라인을 어떻게 뽑았냐면요.
네.
한동훈 윤석열 대통령과 사실상 결별 선언 이렇게 뽑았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좌파 매체들은 더 부추기는 거죠, 그죠?
음, 음,
근데 이제 한동훈의 이런 어떤 발언들은 사실상 이제 윤석열 대통령하고는 빠이빠이 하겠다는 소리입니다.
음,
그리고 어 김민전 의원이 오늘 뭐 그런 이야기도 최고위원회에서 했지만, 아니 어떻게 여당 대표가 대통령에게 대국민 사과하라고, 이건 거의 저 초유의 일입니다. 초유의 사, 초유의 사태입니다.
음,
그러니까 본인이 지금 제가 뭐 제 방송에서 그런 이야기 했습니다마는 지금 축구로 치면은 스트라이커 손흥민 자리에는 윤석열 대통령이 있는 거예요. 한동훈은 김민재 자리에 있는 겁니다.
음,
그럼 김민재 역할을 열심히 해야지 한동훈은. 왜 자기가 자꾸 손흥민 자리에 가가지고 골 넣으려고 하는, 골 넣는 거는 윤석열 대통령이 넣도록 센터링을 해주고 수비해주는 게 지금 한동훈 당대표의 역할이지 자기가 스트라이커라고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지금.
그리고 대통령이 사과할 정도가 되면 당대표 이하 모든 당직자들 사퇴하는 겁니다.
음.
음,
아니 그런 책임을 져야지.
음,
당정이 일체고 당정이 하나의 그런 책임감을 가지고 그 국민들께 책임지는 모습을 보여야 되는데 대통령 사과하면 아니 당대표는 사퇴해야죠.
음, 음,
근데 뭐 그것도 아니야. 그거는 대통령이 사과하는 건 자기한테 굉장히 뭐랄까 정치적인 이점으로 활용하려고 하는 모습에서 좀 개탄스럽습니다.
음.
결국 그 한동훈 당대표가 지금 하는 역할은 윤석열 대통령 가는 곳마다 고춧가루 뿌리는 겁니다. 예.
<laughs> 그래서 저는 솔직히 옛날에 유승민 의원도 이 정도는 안 했다고 봐요.
네. 음, 유승민이도 이, 이, 이 정도는 아니었다.
예, 이 정도는 안 했어요. 이 정도는 안 했다고 보는데 지금 이제 하, 뭐 모르겠습니다.
음. 예.
참.
자, 어, 답변 좀 해주세요. 좌파 패널 방송에서 대통령 음성 나온 파일, 그, 아니, 필요한 말만 공개했는데 뭔 잘못이냐고 큰 소리 치더라고 하면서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고 그러는.
그게 조작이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증거가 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요. 이런 겁니다. 원래 풀 녹취록은 나는 당신이 싫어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이걸 바꾸면 어떻게 됩니까?
음.
싫어 나는 네가, 예를 들자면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언제든지 오디오 파일을 옮겨가지고 문장을 잘라서 붙이면 다른 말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음.
그 엠비씨 바이든 날리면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음.
소리가 들리지도 않는데 자기들이 자막을 넣어가지고 미국이라는 자막도 넣고 미국 국회라고 또 해가지고 그게 조작 방송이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이 민주당의 이 디엔에이는 조작이 아주 이거 체질화되어 있는 것 같아요.
네.
예.
자, 마무리 한 말씀씩 듣겠습니다.
어, 뭐 박사님 말씀하셨지만 어, 대한민국 언론인 총연합회에서 주는 언론 자유상을 제가 이번 주 목요일 날 수상하게 되는데요.
음.
너무 이 좀 제가 뭐 그 정도로 상을 받을 만한 일인가 이런 생각도 들지만 어, 뭐 공영방송을 정말 정상화시키기 위해서 몸을 던졌는데 지금 엠비씨에서 벌어지는 사태나 이런 걸 보니까 야, 그때 내가 몸을 안 던졌으면 지금 케이비에스 큰일 날 뻔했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정말 후회 없고요.
음.
앞으로도 어, 그런 기회가 주어진다면 대한민국 언론 정상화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요즘 저 이영풍 기자 투쟁 이후에 케이비에스가 조금씩 조금씩 나아지고 있다고 하는 얘기들은 많이들 하시죠.
예.
음, 큰일 하셨어요.
예. 감사합니다.
예. 자,
예, 아니 저도 이렇게 대한민국 언론인 대상에서 법률 부분에 상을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요. 아니, 사실 저는 언론인 또 아닌데 <laughs> 주특기도 좀 다른 데고, 그리고 그 전에 이제 뭐 그런 네거티브를 하긴 했지만 언론 쪽에 특별히 집중해서 한 적은 이제 몇 년 됐습니다.
음,
몇 년 됐는데 그 과정에 일은 많이 한 것 같아요.
음, 음,
일은 많이 했는데 항상 보니까 그 언론에 제일 좀 문제가 많고 싸워야 될 거리가 거기서 계속 나오는 거예요.
음, 어,
그러니까 하다 보니까 거기를 열심히 하게 된 거예요. 그러다 보, 그랬는데 또 그 과정에서 뭐 우여곡절도 굉장히 많았지만 이렇게 상을 주셔가지고 굉장히 그래도 감사하다는 생각을 하고, 근데 또 한편으로 많은 분들이 또 보이지 않는 곳에서 애를 쓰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네,
그래서 그분들 대신해서 상을 감사히 받는다는 생각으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음, 네. 자, 우리 한국 언론인 총연합회의 어, 언론상, 그 언론 그 자유화, 자유언론상, 그리고
자유언론상. 예.
법률 부분상.
법률부문상. 아, 예. 저희가 이 이래서 두 분을 우리 고성국티비의 대표 패널로 <laughs> 월요일마다 모십니다.
<laughs>
예, 저도 기분이 좋네요.
예.
예. 오늘 두 분과 함께 했습니다. 어, 괴담 버스터즈 예, 원영섭 변호사는 원영섭 티비라는 유튜브 부동산 전문 티비입니다. 예, 부동산 전문 음, 티비니까 그 부동산 관련해서 아주 복잡한 계약 관계나 세금 관계나 또는 그 투자 관계나 이런 거 원영섭 변호사만큼 어, 아주 친절하게 잘 가르쳐 주는 분들도 별로 안 계세요.
음.
돈도 안 받아요. 예, 부동산 컨설팅 한번 하려고 그러면은 돈 되게 많이 내라 그러더라고.
예, 맞습니다.
예, 예, 원영섭 티비. 그리고 이영풍 티비는 마침내 구독 십만을 돌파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구독 십만을 돌파한 이영풍 티비와 함께 했습니다. 두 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